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중 해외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의 비중이 높은데요. 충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격리시설에서 이탈해 무방비로 돌아다니는 경우까지 있어서 확산 걱정을 낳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지금까지는 무료로 진료하고 치료를 해줬는데 앞으로 공짜는 없어진다고 합니다. 정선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외에서 국내로 들어온 코로나19 확진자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충남 지역에서 발생한 확진자는 모두 19명, 이 중 13명이 해외 유입 사례입니다. 그동안 확진자가 한 명도 없었던 당진에선 지난 5일 외국인 3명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농공단지 취업을 위해 카자흐스탄에서 입국한 이들은 격리 장소를 무단 이탈해 전통시장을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서산에선 지난 12일 필리핀에서 들어온 내국인이 자택 격리 중 확진됐습니다. 27일에도 가족을 만나기 위해 카자흐스탄에서 입국한 외국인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해외 입국자가 계속 들어오는 상황에서 앞으로도 해외 유입 확진자의 발생은 언제든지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잠복기가 14일인 점을 고려하면 당초에 검사 결과 음성이 나왔더라도 추후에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앞으로 해외 입국자에 대한 방역 관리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카자흐스탄과 필리핀, 방글라데시 등 6개 국가에서 오는 사람들입니다. 전에는 입국 시에만 진단검사를 한 차례 받았지만 27일부턴 격리 후 13일째 검사를 한 번 더 받게 됩니다. 외국인 입국자의 경우 현재 국비로 지원하고 있는 치료비와 입원비 등을 본인이 내도록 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특히 격리 조치를 위반하는 외국인에겐 우선적으로 비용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확진자의 연령이 굉장히 젊은 층이 실은 많고 또 증상도 위중증보다는 경증이 많다 보니까 격리하는 그 기간 동안, 그러니까 의학적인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격리 목적의 격리 입원을 시키는 데서 발생하는 비용이 조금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28일 기준 충남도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189명. 이 가운데 해외 유입이 31명, 외국인은 20명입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최근 충남에서도 열대 거세미 나방과 멸강나방 유충이 발견됐습니다. 중국에서 날아온 해충으로 주로 옥수수 작물에 피해를 주는데요. 아직까지 큰 피해는 없어서 다행이지만 외국에서는 생산량이 감소하는 등 피해가 크기 때문에 주의해야겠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당진시 송산면의 한 사료용 옥수수밭입니다. 옥수수 줄기 속을 들여다보니 애벌레가 나옵니다. 애벌레가 발견된 옥수수 이파리에는 크고 작은 구멍이 숭숭 뚫렸습니다. 열대 거세미나방과 멸강나방 유충이 옥수수 잎과 줄기를 먹어치우면서 남긴 피해 흔적입니다. 열대 거세미나방과 멸강나방은 중국에서 날아온 외래 해충으로 주로 옥수수나 벼 같은 작물에 피해를 입힙니다. 특히 열대 거세미나방의 경우 해마다 태국 옥수수 생산량의 45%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암컷 성충 한 마리가 최대 1,000개의 알을 낳는 데다 하룻밤에 100km 이상 먼 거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피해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지난해 제주도에서 처음 발견됐는데 최근에는 당진과 태안 등 일부 충남 지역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사료용 옥수수밭에서만 확인돼 피해가 크지는 않지만 한 번 발생하면 피해 확산 속도가 빨라 제때 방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8월 10일에서 15일 사이가 방제 적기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도 포충망을 활용해서 계속 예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제 시기가 되면은 특히 낙농가 위주라든가 한우 농가들이 사료용으로 재배하고 있는 옥수수 파종에 대해서 집중 방제할 수 있도록.
전문가들은 오는 8월까지 유충 개체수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서는 해 뜨기 전이나 해가 진 직후에 약을 뿌리고 애벌레가 보이는 즉시 농업기술센터로 신고해야 합니다. 헬로TV뉴스 김담입니다.
최근 인천 등 일부 지역 수돗물에서 유충이 발견되면서 먹는 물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우리 동네 수돗물은 괜찮은지 또 믿고 마셔도 되는 건지 걱정되실 텐데요. 서산에서 각 가정으로 수돗물이 공급되는 과정을 점검해봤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인천에서 시작된 수돗물 유충 사태. 혹시 전국적인 현상이 아닐까 시민들은 불안해합니다.
불안하죠. 우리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근데 가끔 보게 돼요. 이렇게 진짜 유충이 나오는지. 나오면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게 저희만 안 그런다는 법 없잖아요. 그래서 뭐 필터 같은 것도 뭐 구매 좀 할 생각이고.
충남 서산에선 유충으로 의심되는 사진이 SNS에 올라오는가 하면 지자체의 문의 전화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도는 확인 결과 현재까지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고 관련 신고도 접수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서산 인지면에 있는 한 배수장입니다. 실제로 수돗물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현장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서산의 수돗물 사용량은 하루 평균 4,800만 리터. 보령 정수장에서 흘려보낸 물이 서산 지역 14개 배수지를 거쳐 각 가정으로 공급됩니다. 정수장에선 침전물과 불순물을 걸러내고 소독을 하는데 이번에 수도권에서 문제가 된 건 활성탄 여과를 추가한 고도 처리 공정입니다. 환경부는 수추로 만든 여과지에 깔따구 성충이 알을 낳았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을 여닫을 때 외부에서 벌레가 들어갈 수 있고 여과지 세척 주기도 표준 공정보다 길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서산시와 한국수자원공사는 보령정수장의 경우 활성탄 여과가 없는 표준 공정으로 운영하고 있어 이 같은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불안 해소를 위해 정수장과 배수지에 대한 긴급 점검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방충망 보강과 모니터링 등 관리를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면적으로 점검과 조사를 마쳤고요. 조사 결과 아무런 이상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서산시는 혹시라도 특이사항이 발견되면 즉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우젓과 대하 등 홍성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한 축제가 코로나19로 모두 취소됐습니다. 지역 경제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홍성군은 비대면 홍보에 힘을 쏟겠다는 계획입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젓갈을 전문적으로 파는 광천 토굴새우젓 시장입니다. 해마다 김장철을 앞둔 10월에는 새우젓 김축제가 개최됩니다. 1년 중 손님이 가장 많이 몰릴 때로 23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 축제가 2년 연속 열리지 않게 됐습니다. 지난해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 올해는 코로나19가 발목을 잡은 겁니다. 이미 한 차례 축제 취소로 피해를 입은 상인들은 올해도 열리지 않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며 벌써부터 걱정이 한가득입니다.
그 돼지 아프리카병으로 해갖고 취소가 됐는데 그 영향으로 해서 실제 우리 시장의 특가 상품 매출이 한 40에서 60%가 감소했다고 저희 상인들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또 이제 코로나19로 해가지고 거기에 또 이제 이런 영향을 받다 보니까 우리 시장의 그 단골 고객 손님이라든가 관광객 유입이 다 지금 차단된 상태예요.
가을철 서해안 대표 먹거리인 대하로 유명한 남당항. 이곳 상인들의 한숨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올 초 새조개 축제 당시 코로나19가 국내로 처음 들어오면서 타격을 입었는데 오는 9월 개최 예정이었던 대하축제마저 취소됐기 때문입니다. 지역 대표 특산물인 한우를 알리기 위해 지난해 처음으로 개최가 추진됐던 홍성한우 바비큐 페스티벌도 2년 연속 열리지 못하게 된 상황. 홍성군은 대규모 인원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축제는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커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축제 예산은 삭감하지 않고 비대면 홍보에 적극 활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온라인 하는 축제를 보면 거의 이제 유튜브라든지 온택트 형식으로 홍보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우수 사례를 좀 찾아봐서 그런 온라인하고 좀 연계하는 그런 홍보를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축제 취소 대안으로는 손님들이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하거나 상인들에게 택배비를 지원하는 방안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한보호입니다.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며 장사를 하던 상인들, 보부상이라고 부르죠. 그들의 옛 모습을 재현한 보부상촌이 예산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정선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흥겨운 풍물소리가 장터에 울려 퍼집니다. 패랭이 모자를 쓰고 보찜을 맨 보부상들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주막에선 뜨끈한 국밥 한 술과 함께 정겨운 이야기꽃이 피어납니다. 조선시대 저잣거리를 재현한 모습에 관광객들은 시간여행을 하는 듯합니다.
옛날에는 보부상, 원래 그 보부상이 많이 있었죠. 여기 있었는데 그 이제 요즘 와가지고는 많이 이제 없어진 편이지. 군민들이 모두 참여를 해가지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부상은 전국 5일장을 돌아다니며 물건을 사고 팔던 전문 상인입니다. 예산군은 과거 보부상들의 주요 활동 무대로 관련 유물과 문화가 오늘날까지 잘 보존돼 있습니다.
예덕 상무사가 유명한 이유는 1851년부터 지금까지 169년 동안 쭉 이어져 내려왔고요. 다른 고장에서는 그 맥이 끊겨서 최근에 와서 다시 복원하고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끊어지지 않고 쭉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예산 덕산에 문을 연 내포 보부상촌. 보부상을 주제로 복합 문화공간이 조성된 건 국내에서 처음입니다. 보부상의 역사와 상거래의 변천사를 볼 수 있는 박물관을 비롯해 저잣거리와 체험마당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지난해 개통한 예당호 출렁다리와 음악 분수에 이어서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될 쾌적한 자연 환경과 잘 어울리는 이곳 내포 보부상촌에 가족과 함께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또 맛있는 향토 음식을 드시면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보부상 전통의 맥을 이어갈 내포 보부상촌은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 운영됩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태안 안면도 꽃축제장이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관람객들의 발길이 뚝 끊기며 경영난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안면도 개발을 맡고 있는 충남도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50만 명이 다녀간 안면도 꽃축제장. 올해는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관람객은 지난해 20% 수준. 반면 한 달에 1억 5천만 원에 달하는 운영비는 고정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인력을 절반이나 줄였지만 경영난이 가중되자 결국 지난달 초부터는 아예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봄축제가 1년 매출의 한 85%를 차지하는데 지금 보면은 6월 1일부로 자체적으로 이제 한 50% 정도 구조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간 비축제는 폐쇄를 했고 또 여러 가지 운영하는 또 인력도 감원도 좀 들어갔고 그래서 아픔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이곳에서 꽃축제가 시작된 건 지난 2017년. 지역 숙원 사업인 안면도 개발이 지지부진하자 대안 중 하나로 꽃축제장이 조성된 겁니다. 충남도가 빌려준 땅에 태안 화훼농가 20여 곳이 참여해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개장 3년 만에 최대 고비를 맞자 농가에선 임대료 인하와 규제 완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해마다 오르는데 사유지가 아닌 공유지이다 보니 다른 관광시설을 확충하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제한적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꽃축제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만이 이제 저희들 계약상에 들어있고 이벤트도 할 수 있고 뭐 캠핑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 법조항을 검토해서 최대한 승인을 해준다라는 얘기는 했는데.
일부에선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과 안면도 개발 무산 등을 고려해 충남도가 직접 운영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노력은 했지만 그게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안 됐지 않습니까? 안면도를 찾아왔던 그 50만 명이 찾아왔는다면은 안면도 지역 경제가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해서 운영비라든지 아니면은 충남도나 개발공사가 지분 참여를 해서 꽃박람회를 꽃축제장을 계속 좀 개최 좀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충남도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올해 임대료는 50% 인하하기로 했고 시설 규제 완화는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직접 운영에 대해선 정부 승인 등을 거쳐야 하는 만큼 당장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태안 지역 화훼 생산량은 충남 최대 규모로 전체의 30%, 꽃축제장 존폐 여부에 따라 안면도 지역 경제에 상당한 파장이 우려됩니다. 헬로TV 뉴스 한보호입니다.
충남도가 국내에서 가장 짧은 기간에 재배가 가능한 쌀 품종을 개발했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은 예산군 기술원에서 시연회를 열고 이양부터 수확까지 최대 90일이 걸리는 더 빠름이를 선보였습니다. 국내외 조생종 품종을 교배해 만든 더 빠름이는 이전 품종보다 생장기간이 10일 이상 빠릅니다. 농업기술원은 더 빠름이가 일반에 보급되면 이기작과 이모작이 가능해 농지 효율을 높이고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 해 쓰이는 수자원 300여 톤 가운데 40%가량이 벼농사에 이용되는데 더 빠름이 품종으로 재배하면 농업용수 사용량을 30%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충남도가 현재 이전이 논의되고 있는 육군 사관학교 유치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김용찬 행정부지사는 28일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육사 이전이 확정되면 충남 유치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육사 유치는 양승조 지사의 공약사항으로 장소는 논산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충남도는 앞으로 육사 유치 전담 TF를 구성해 국방부 로드맵에 대응하고 국회와 정치권 설득에 나설 방침입니다. 또 예비역 장성 등으로 구성된 충남 민간유치위원회도 구성해 여론을 집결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충남과 대전, 세종 지역의 단체 헌혈 신청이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대전, 세종, 충남혈액원 자료를 보면 7월 기준 단체 헌혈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2% 만여 건 줄어든 3만 7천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혈액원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개학 연기로 올해 상반기 고등학교와 대학교 단체 헌혈 신청이 뜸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1월부터 5월까지 전국 혈액 보유량 적정 일수는 23일로 한 달을 제외하고 나머지 넉 달 혈액 보유량이 일정 수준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당진시가 왜목마을과 난지섬 해수욕장을 찾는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발열 검사를 실시합니다. 방문객은 도비도 선착장과 왜목마을 해수욕장 각 입구에서 발열 검사를 받게 되며 검사 결과 무증상인 경우에만 확인용 손목 밴드를 배부받아 입장할 수 있습니다. 또 백사장 내에서는 최소 2m 이상 거리두기를 유지해야 하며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당진시는 해수욕장 내 다중이용시설 등에 대해 매일 2번씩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령 오서산 등 6개 국립자연휴양림 객실에 대한 주중 사용료가 오는 9월부터 할인됩니다. 산림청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는 평일 오서산과 청주 상당산성, 복주산 등 6개 국립자연휴양림 객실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5명 이하는 10%, 6명 이상은 20% 할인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지역 주민과 다자녀 가정 할인을 포함한 중복 할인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약은 숨나들이 누리집에서 선착순으로 가능하며 세부 사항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